도 거진 이십 몇 년이 됐을 거예요. 그리고 저희가 작년에 초에 벌써 일 년이 훅 넘었습니다. 작년 초에 만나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 이 하이힐이라는 작품을 놓고 저희는 어쩔 수 없이 그냥 관습적으로 하던 대로만 해도 그냥 흘러가는 구나라고 생각하는 나이가 어느 순간에 돼버렸더라고요. 근데 아, 승원 씨가 저한테 우리 양보하지 말고 저 둘 사이에 도대체 무슨 일이 그동안 있었지라는 생각이 사람들이 들 만큼 한번 질리게 한번 찍어보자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저한테는 그게 필요했었습니다. 그래서 별거 아닌 거라고 누군가들은 얘기할지 모르겠지만 제가 익숙했던 영화 방식에 있어서는 하이힐은 저한테 너무 질기고 질리게 찍었던 영화입니다. 그리고 다른 바람보다 우선적으로 제 옆에서 이런 영화를 만들 수 있게 해준 차승원이라는 배우가 이 영화가 끝난 이후에 제대로 평가받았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상업적 득실을 떠나서 영화 보신 이후에 많은 분들이 영화 어땠어? 라는 질문에 어, 차승원 죽여 이런 말이 먼저 나온다면 제가 이 영화를 찍은 첫 번째 보람을 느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가 이 영화에서 잘 산다면은 분명히 영화적 평가도 잘 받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하여튼 이십 년이 슬 넘어가는데 결코 뭐 많은 세월도 아니지만 건방 떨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정말로 겸손해지고 가장 아래에서 올려다보면서 영화 작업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한테 너무 뜻깊은 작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